이곳에 오르기 희망. 그들의 운명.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 보이즈.
这么多人，
不是，这是什么意思？是一个脸。
哎，他们怎么都直接三星了？
这感觉有些人可能是。
我们是来自 InCode 的练习生，我是 Shen。
InCode 金在中的公司，
怎么说呢？系统化的感觉。谢谢。
去第一名。
影でもわかるんですよ。
K-팝 전문 트레이닝.
재밌다. 보는 거 재밌어.
아, 보는 거 재밌어요.
근데 하는 거 너무 무서워.
아, 조금해요.
누군가요?
세상에 총괄 마스터님 기획사 친구.
드디어 왔네요. <laughs> 저 진짜 어디 옆에 구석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정가운데 있었다.
저는 알고 있었는데.
김재종.
많이 놀랐죠?
아.
저는 오 개월 정도예요.
어. 파이팅!
와.
냉, 더 냉정.
내 몸이 미쳤나봐 나봐. 내 머리에 불 어떻게 멈춘지 몰라. 너 나와 같은 아픔인 걸까. 머리뿌리 so sad but I love it. 두근두근 두근대는 감각.
일단 노래할 네.
어. 맞아.
오히려 저는 센 참가자의 보컬이 훨씬 좋았.
Sen, deadass, because he's been training for only five months.
발표하도록 할게요. Two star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No star입니다.
와.
무대 위에서 노력해서 노래하고 춤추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기회로 두 배, 세 배.
제가 운다. 제가
아, 괜찮아. 울지 마. 파이팅.
아이고. 이렇게 해, 제니성 센이 해줘야지.
아. 그러니까.
끝까지.
이렇게.
와.
자,
혼자 하면은 실수 생기면은 티 엄청나요.
我好喜欢的。啊，第一名。
もともとそこに座って期待していました。
这种节目，如果我们的表现不够达到这个标准的话，
上を見た時にもう本当に
I'm ready right now. 来了吗？
見れなかったんですけど、オールスターの席にいた方たちが集中して見てました。
哇，拔这么快吗？
Let's go！
哇塞！
大家好。
哎呀，哥，我们是属于一个安全的等级，所以是绿色。
哎呀！
会在一天内瞬间被拉开差距，所以会很担心这一点。这个老师是新的，새로운。
So bang bang。
有些人也会吸收的会比较慢，学的比较慢一点。
연습했어?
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한 명씩 해볼게. 자, 들어 얘들아. 수 있는 가성의 길이야. 그러니까 다 알고 있으면 돼. 되게 쉬워. 어려.
Bang bang bang. 그렇지. 둥둥둥 bang bang bang. 둥둥둥 bang bang bang. 손만이라도 잘해야 돼.
음, 어떻게 하면 팬분들의 사랑 받을 수 있어요?
<laughs> 네, 이게 만약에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 롤모델로 자기만의 포인트 하나하나씩 만들어야 돼.
롤모델.
네.
송한빈 선배.
송한빈 선배님? 아, 좋아.
아, 좋아요. 사랑해요.
느낌이 없다.
上战场了。
어, 오늘이 바로
와우, 멋있다. 댄스 로봇.
就没有很多，최선을 다해서。
일본에서 온 이천오 년생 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自分が中国語今できない状態なんですけど、基本中国語なんですよ、みんなが。
Can you understand the Kasaji? Can you understand? If you don't understand, ask me.
외롭지 않아.
在做综艺的时候，
못 알아듣는 환경에
当时现场有一个人，
你叫什么名字的？ 이렇게 물어보면은 저는 일본어 배우고 셴은 중국어 배우고.
うん、なんか本当にそういう優しい人です。もっと頑張ろうってきっかけになりました。
그러네.
음.
Alright, you see the fire. 熟悉的黑暗里，飞起来的 galaxy，你我个不是找到 find up，战略 alright。过来，加油吧！
네.
자, 끌고
Alright, you see.
스타 크리에이터는
공개됩니다.
연락하자 같이. 할 수 있어.
I felt like I had like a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어...
本当に死ぬ気で努力をして。